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자, 보길쌤입니다. 저랑 같이 육십갑자 시작한 지도 지금, 그쵸? 칠, 팔에 뭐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걸 빨리빨리 하려고 그래도 또 하고 넘어가야 되니까 그 마음대로 그렇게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천천히 그냥 할게요. 재밌게. 자, 지금, 지금부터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열일곱 번, 십칠 번 경진일주, 경진에 이제 들어갑니다. 이 경진이라 그러면 일단 하늘에는 경금이에요. 하늘에는 경금이 뜨면 아주 하늘이 드높은 거예요. 드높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 다음에 음, 구름으로 봤을 때는 얘가 과일로 봤을 때는 과일이고, 어, 여름에는 아주 시원한 어떤 그런 기운도 되고요. 어, 그리고 구름으로 봤을 때는 얘는 흰 구름이에요. 흰 구름. 어, 그리고 조금 있으면 이제 신금을 할 건데, 천간의 신금은 어, 검정구름이에요. 저는 처음에 내가 공부할 때 거꾸로 봤거든요. 어, 근데 공부를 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경금은 흰 구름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드높은 하늘. 그리고 밑에는 진토를 깔았어요. 그럼 경진일주 이렇게 되는데, 지장간에는 을계무가 들어갔죠. 십이 신살로는 제살입니다. 이분이 머리가 굉장히 좋은 거 벌써 딱 나와요. 머리가. 그리고 제살이기 때문에, 제살이기 때문에, 음, 어떤 조직에 들어가서, 그치, 안에서, 그치, 일하고 조직에 들어가서 일하는 건 굉장히 잘 맞겠죠. 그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괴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진이라는 것은 참 볼 게 많아요. 그 다음 밑에 진토를 깔았으니까 자양토야. 생산하는 토. 그 다음에 진토가 하는 일은 뭐예요? 어, 우리가 진을 갖다가 용이라 그러기도 하고 지렁이라 그러기도 하거든요. 땅에, 땅에 지렁이가 있으면 그 땅은 살아있는 땅이래요. 그리고 숨 구멍이 이렇게 나서 지렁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있는 땅으로 만들어준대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또 이걸 다 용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용은 살아있다. 뭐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삼월의 토기 때문에, 삼월의 토기 때문에 이미 그저 나무가 꽃이, 그제 나무 꽃 뭐 이런 것들이 새싹 이런 것들이 뿌리를 딱 내려가지고 정확하게 물기를 잘 먹으면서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기본적인 패턴 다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금이 화가 들어와도 화가 들어와도 거친 화가 들어와도 그걸 다 감당을 할 수 있고요. 왜 그러면 감당을 하냐? 진중에 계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
병화, 정화 껐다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어, 금이 들어와도 또 감당을 합니다. 금이 들어와도. 진월인데도 금이 들어와도 감당을 해. 그럼 왜 그럴까? 진은, 그죠? 어, 여기서 보면 인묘진해서, 인묘진해서 자기 계절을 갖다가 지켜주는 거고, 금이 들어오면 어떻게 그러면 감당을 할까? 유금이 들어오면 진토가 유금을 합합니다. 그러지 마세요. 이러면서 진유합을 따가고요. 그 다음에 지지에 신금이 금이 들어오면 이 진토가 어머 우리는 삼합이야 그러면서 신자진으로 해갖고 딱 물로 딱 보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진토 하나만 있어도 먹고 사는 거는 어떻다? 괜찮아. 근데 뭐 사주 그걸 또 보고 얘기해야지 무조건 진토 하나만 있으면 먹고 사는 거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어쨌든 진토는 목, 목의 계절을 갖다가 금에서 오는 어떤 그러한 불이익을 갖다가 그지 나의 목을 갖다 지켜주는 그 토라 그러면 돼요. 토이면서도 목을 갖다 지켜주는 맞이형 노릇을 하는 게 이 진토예요. 그래서 진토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진토에서 생산이 되면서 뿌리가 씨앗을 내리면서 딱 쓰게 됩니다. 여기. 그래서 이 진을 깔고 있는 사람은 진월, 뭐 진토 이런 거 깔고 있는 사람들은 엄청 부지런할 수밖에 없고요. 어, 그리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되게 미래지향적이에요. 왜냐하면 지장간에 보니까 을목이 뽀글뽀글뽀글뽀글 아주 그냥 지렁이처럼 뽀글뽀글 잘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물도 이렇게 그냥 아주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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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물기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보니까 무토도 토 성향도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자기. 그러니까 여기 중기, 봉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럼 선생님들 여기서 내가 그냥 하나 한번 얘기할게요. 지장간에, 지장간의 진술충미 여기는 뭐예요? 방합. 지난 봄에 대한, 봄에 대한, 그치, 방합에 대한 그런 개념이고요. 중기는 삼합에 대한 거야. 그러면 이 진토는 신자진을 해서 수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삼합은 사회성을 얘기를 하는 거고, 방합은 내 개인 세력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 내 세력을 갖다가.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목에 대한 세력이 굉장히 강한, 강하죠. 어, 그리고 화가 와도 이 진토가 다 이렇게 지켜주고 이제 그렇다는 것은 어떤 거가 와도 이 경지는 다 잡아낸다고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 보니까 활동력이 왕성하고 진취적인 기상을 지녔다. 이런 것들 다 경에 진, 이게 뭐야? 토생금에서, 토생금에서 이 편인의 성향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의리, 의리를 중요시 여긴다는 것은 여기 보니까 정재, 상관, 편인이 있지만 이 경금 자체가 의리입니다. 경금 자체가 의리고요. 그 다음에 진토는 금에서 오는 세력을 갖다가 잡아주는 거고, 인내심이 강하다라는 것은 진에서 뿌리를 내려갖고 가야지만, 삼월에 뿌리를 내려가야지만 가을이 될 때까지 내가 생산이 하게 돼요. 그, 응? 그런다는 그런 개념이고요. 신경이 날카롭다라는 것은 여기 보니까 편인, 상관, 정재 이렇게 있어요. 어쨌든 간에 이게 을목 자체도 신경이 좀 날카로운 거고요. 그 다음에 상관 이 계수도, 이 계수도 좀 이렇게 좀 날카로운 거예요. 자, 그러면 지장간을 보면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 자기 본기만 요거 플러스예요 지금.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기운이 굉장히, 그러니까 굉장히 소심하면서도 대범하면서도 꼼꼼하고 섬세한 분이에요. 이분이. 이분이 신경이 날카로우고 예민하면서 있지만 연기심이 있고 이해력이 뛰어나다. 전부 다 음으로 이렇게 지장간이 음으로 되어 있어서 그래요. 그럼 지장간은 뭐냐? 내 마음속에 있는 내가 하고 싶은 생각이 천간의 생각이 내 마음속에 지장간에 그지 글자가 들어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굉장히 지혜롭죠. 을목이니까 말도 잘하죠. 사람이 부드럽고요. 계수 아주 저기 막 논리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다 계수예요. 그 다음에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이기 때문에 지혜롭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좋은 게 지금 많이 들어있네요. 보니까. 어, 십이 신살로는 제살, 깨돌이. 아, 머리가 굉장히 영리합니다. 그 다음에 자양토라고 적어놨고요. 진이 있어서 어떤 화가 와도 감당을 한다. 그 왜 그러냐? 진중에 계수가 있어서 그렇고 신자진 그지 수로 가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어, 신강하여서 재가 와도 감당한다. 이렇게 뭔가. 신강한다라는 것은 토생금 받아가지고 그죠? 인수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괴강, 영웅, 호걸 타입, 통솔력이 있다. 만약에 여자가 경진일주라 그러면 아주 오너에 대한 그런 기질이 굉장히 강하고 조직이라든가 그런 데서도 굉장히 잘하죠. 잘하고 어, 자신감 있고 겉으로는 경이 되게 차가워 보여요. 이 경이 원래 금이기 때문에 서늘하고 차가워 보이고 어, 경금은 이순신 장군 칼이에요. 보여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 표정 관리가 잘 안 될 수는 있어요. 이렇게 겉으로 이렇게 드러나기 때문에. 속으로는, 그러니까 겉으로는 찬 것 같아도 속으로는 굉장히 인성이 있어서 온화하다. 이 인성, 이 무토가 있어서, 무토는 뭐예요? 나무를 키우려고 그러고 만물을 갖다 다 걷어갖고 자기가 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자세가 이거 무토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이렇게 써놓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신사로 갑니다. 말 그대로 신사네요. 신사. 신사. 그 얘하고는 좀 다르죠? 얘는 전부 다 저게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이렇게 있고, 얘는 마이너스, 이거는 음양이 바뀌어갖고, 이거 플러스인데 사실은 얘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어, 사화하고 오화하고 해수하고 자수는 용하고 채가 바뀌어갖고, 어, 바꿔서 쓴다라는 거 선생님들 다 아시는 거예요. 밑에 지장간을 보니까 정인, 겁재, 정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 그냥, 그냥 봤을 때는, 그냥 봤을 때는 엄청나게 자기 되게 원리, 그치, 원리 원칙이고 되게 합리적이고 그런 분이에요. 이 지장간을 딱 보면 지장간은 나의 마음이니까, 그리고 나의 마음이 겉으로 표현되는 그런 모습이니까. 그 다음에 겁재가 있으니까 은근히 승부욕도 있지만 신금 옆에 이렇게 겁재가 있으면 맨날 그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 불안 심리고 이렇게 돼요. 좋게 얘기하면 경쟁 심리가 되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십이 신살로는 지살. 지살은 뭐예요? 지살은 내가 확장해 나가는 거예요. 지살은 내가 확장해 나가는 겁니다. 그, 그 역마성이 있는 거죠. 신사. 그러면 선생님들 봐봐. 어, 이 사는요. 사, 사는 우리가 사화라고 화잖아요. 근데 이 사는 토, 그러니까 화토공전을 해가지고 무토의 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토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무토하고 같이 보시면 돼. 보니까 사월은 무토의 록이며 토가 왕성해지는 계절이다. 그러면 삼월달 지나면서 사월이 되면은 무토화로 변하면서 진토가 무토화로 변하면서 그 뿌리를 갖다 딱 내려가지고 그때부터는 커 성장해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이게 무토화가 되지 않으면은 땅이 너무 푸석푸석하고 계속 물기가 남아있는 걔가 썩어버리게 되는 그러한 형국이거든요. 자, 사막의 금 밑에는 사중에 사중에 경금이 있어서 모래도 되는 거예요. 이게 모래, 모래화가 돼서 사막의 금이라고 보고 모래 속의 금, 건조한 토. 자, 그러면 얘네 둘이서 추진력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얘가 더 훨씬 더 추진력이 있습니다. 음일간하고 양일간하고 차이점이 바로 그거예요. 얘는 앞에 나가서 행동지향적으로 나가는 애고 얘는 뒤에서 서포트하는 애예요. 얘는 뒤에서. 이게 바로 음입니다. 음. 얘는 나가서 장사를 시작한다라 보면 이 사람은 생각하다 생각하다 생각하다가 볼일 봐요. 예, 그러니까 그게 차이점이에요. 음양 차이점. 그러니까 사람은 뭐 이러나 저러나 무조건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양간으로 태어나야 돼요. 세, 세게 태어나고 말아야 돼. 그리고 잘 되고 그거는 나중이에요. 추진력이 있고 일단 밀어붙이는 힘은 그래도 양간이 있는 거예요. 두뇌 회전이 빠르고 변화 있는 생활을 추구를 한다. 변화 있는 거. 왜냐면 사화는 변화가 있는 생활을 추구한다. 이렇게 썼어요. 그 왜 그러면 사화가 그러냐? 사중의 경금 때문에 그래요. 사화 글자는 음, 믿지 못할 글자야. 화로 갔다가 토로 갔다가 금으로 갔다가 막 이러는 게 사화예요. 그러면 머리가 좋을 때는 굉장히 머리가 회전이 빨라요. 그걸 갖다가 현실적이라고 보는데 어, 이게 어, 많은 걸 갖다 자꾸 변화를 시키려고 하는 거야. 왜냐면 여 경금이 어, 여기 농사를 갖다가 지을 적에 농사 지을 때 쓰는 도구예요. 사화가 화극금을 만들어서 낫으로 만들 것이냐, 호미로 만들 것이냐, 트랙터로 만들 것이냐, 자동차로 만들 것이냐, 이런 것들이 다 내 마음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변화 있는 생활 추구한다. 이거 사중의 경금 때문에 그래요. 왜냐면 사월이 되면 사, 오, 미월이 되면 삼월에서 씨앗을, 그치, 이월에서 새싹이 나와서 삼월에서 올라오면서 사, 오월이 되면 꽃이 피면서 그 형태가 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보고 해바라기 꽃이니 코스모스니 알게 되는 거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신금이 되고 이게 나중에 곡식이 되는 거예요. 사화가 없으면은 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화가 참 중요하죠.
행동이 민첩하고 직관력이 우수하다라는 것은 전부 다 이거 인사신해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사화, 사월, 사화, 어, 그 다음에 변화무쌍, 화극금한다 이렇게 보면 돼. 금이 움직이려 그러면 화가 있어야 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금이 있는데 화가 없으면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냥 둥금이야. 그냥 있는 거야. 그냥 맨날. 화가 있어야 재련이 돼서 도구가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체를 통솔해 나가는데 역량을 발휘한다. 이거 전부 다 단체라는 것은 이 겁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겁재 정관, 이 병신합이 돼서 겁재 정관은, 겁재라는 것은 단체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단체. 근데 어, 여기는 그냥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단체를 갖다가 통솔해 나가는 사람, 이 사람이 훨씬 더 역량이 있을지 몰라요. 왜냐하면 그 의미예요. 그렇지만 세심하고 꼼꼼하고 어, 받아들이는 자세, 그런 거는 이 사람이 또 있는 거예요. 항상. 예의는 바르지만 신경이 예민하고 냉정하다. 이거 전부 다 신금이에요. 신금. 신금이 굉장히 예의는 바른데, 예의는 바른데. 자, 그리고 정관, 정인. 그 밑에 보니까 병화하고 무토하고 경금이 있어요. 여기서는 굉장히 소심해 보이지만 나의 마음은 전부 다 양으로 돼 있네. 여기 전부 다 양으로 돼 있어. 겉으로는 소심해 보이고 겉으로는 안 움직이게 보이지만 사실은 전부 다 양으로 돼 있기 때문에 지살, 확장해 나가고 역마성이 다분하게 있는 사람이 신사일주입니다. 신사. 그러니까 양쪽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굉장히 꼼꼼하고 세밀하고 확장해 갖고 나갈 때는 굉장히 통솔력 있게 나가고 이렇게 되는 거죠. 동서분주하고 성격이 조급하다는 것은 전부 다 이 이제 화 때문에 그래요. 화극금을 만들려고 하고 여기 보니까 또 이 그죠 화가 이 병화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신금의 지장간의 병화를 갖다 볼 것 같으면 정관하고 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원리 원칙주의자예요. 거짓말을 못합니다. 이 사람은. 그야말로 신사죠. 신사. 이게 잘못되면 신사다운 짓을 못하는 거예요. 쪼잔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신금 입장에서는 모래 속에 있는 것이다. 이게 사화가 이제 드디어 이제 토로 가기 때문에 사월에는 토가 왕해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그죠? 이걸 갖다 사토라고 이렇게 봅니다. 사, 사화토. 자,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들 재밌는 게 있어. 재밌는 게 있어. 사월에는 이 사자라는 글자 우리가 유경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얘하고 반대되는 게 해거든요. 해, 그 얘, 얘는 유금이에요. 그래서 사 글자하고 해 글자가 있을 때는 굉장히 변화무쌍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 양이 가득 차면 음으로 변화하고 음이 가득 차면 양으로 변화하고 결국은 여기서 변화가 사화에서 변화가 되는 거고 해수에서도 변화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해 다음에 그 다음에 자가 되지? 자가 되면 그 이튿날이 돼버리기 때문에 여기서 종치고 끝나는 개념이거든요. 그 다음에 사는 진에서 끝나서, 진에서 토에서 끝나서 사화에서는 꽃이 피고 확장돼서 올라가는 형국이야. 쫙 올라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여기서 변하고, 해수는 여기서 다시 잉태를 해갖고 잉태를 해서 그 이튿날, 그지? 일양 시생으로 들어가면서 자수한테 바통을 주고, 예, 그래서 이게 자사 암합이 이렇게 딱 되는 거죠. 이게 결국은 이게 암합이 되면서 음양이 바뀌면서 뭐가 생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산하는 계절에서는 사화하고 해수인데 사해충을 당하면은 확장해서 나, 나가서 벌리고, 이 지살이라 그랬죠? 확장해서 막 나가는데 해수가 와서 사해충을 땅 때려. 해수는 여기 다시 갑목이 있어서 다시 시작하고 계획하고 막 이런 것들이거든요. 다시 계획하고 잉태를 하고, 해수는 남녀가 서로 다리를 포개고 꼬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다시 생산하는 건데 사해충을 딱 때리게 되면 내가 확장해서 나가는 거하고 다시 내가 계획하는 거하고 충을 받게 되면 왕창, 그죠? 삐뚤어, 그러니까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해충이 굉장히 큽니다. 사해충이 엄청나게 크고요. 여기에서 말하는 진술충을 때리게 되면 진은 이제 뿌리를 내려서, 진은 뿌리를 내려서 생산하는 땅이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술토는 저장하는 땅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이제 농사 안 져요. 술은 한로 상강이기 때문에 농사 이제 끝났거든요. 그래서 저장해서 겨울에 이제 보온을 해서 이렇게 써야 되는데, 진술충을 딱 때리게 되면 생산하려고 막 심어놨던 게 내가 저장고가 열리면서 이것도 그래서 충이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러니까 진술충하고 사회충은 어떻게 보면 그 굉장히 크다. 이게, 이게 이제 천라지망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진사가 이렇게 써서 제가 얘기를 했는데, 진사는 이쪽이고, 라, 천라, 여기가, 그죠? 수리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천, 여기는 라, 이렇게 천라지망이 되고, 어, 이, 이 천은, 이 수레자리는 하늘이기 때문에 하늘에 날아가는 새가 그물에 걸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는 라, 그러니까 땅, 땅에 있는 게 이제 그물에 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떤 책에는 보면 고기가, 고기, 고기가, 그러니까 그 물고기가 잘 나가지를 못하고 길을 갖다가 헤맨다라고 이렇게 보고요. 또 어떤 책에는 보면은 내가 디딜 땅이 없다라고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땅이, 그러니까 즉 땅이라는 것은 내가 나무가, 나무를 갖다 꽂아갖고 그 여기에, 그치, 장소라든가 어떤 그런 게 내가 클 수 있는 그게 이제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고요. 이거 하늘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지지를 갖다가 땅을 갖다가 지배하잖아요. 그럼 하늘이 없는 나는 음양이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지? 진사하고 술의 천라지망은 음양이 교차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양이 싹 바뀌어지는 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때의 충은 엄청나게 힘을 발휘를 하고요. 이게 좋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거고, 나쁘게 되면, 그러니까 극과 극이에요. 나쁘게 되면 내가 그만큼 계획 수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잘 확장해갖고 막 나가고 있는데 내 저장고가 탁 털려봐요. 새롭게 한다라는 게 털려봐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그 선생님들이 가장 쉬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는 공부가 다 맞다라는 게 아니라 저한테는 또 이렇게 듣고 이걸 듣고 보시는 선생님이 그걸 갖다가 잘 믹서를 해서 잘 정리를 해서 선생님들 나름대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게 내 생각이 아니라 저는 공부한 걸 갖다가 그대로 선생님들한테 제가 오픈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대로 내가 배운 대로 표현했을 뿐이에요. 표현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여기서의 이제 뭐 더 있다라면 경지는 이게 백호, 그러니까 백호 우리가 그냥 진술 충미를 그냥 백호 개강으로 그냥 봅니다. 저는. 그리고 진술이 망가지면 백호 개강이 충을 당한다라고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힘든 거예요. 그 다음에 사해, 사해충이라는 것은 확장해서 화로 가는 그 확장이 나가는 거하고 해수는 겨울로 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수화 문제니까 조후 문제도 되고 어, 확장해 나가고 다시 저장하고 그런 게 망가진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충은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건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선생님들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열심히 공부하세요. 저는 그러면 이만 물러가겠습니다.